돈이 없는데 오늘 5만 원짜리 들어온 역사가 없거든.
엄마 어제 5만 원을 받았는데 5만 원을 받은 거야, 안 받은 거야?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하냐면, 내가 낙하를 갖고 왔는데 낙하가 좀 오래돼가지고 녹이 좀 났더라고. 아저씨가 녹이 났네. 그래서 내가 2,500원이에요. 내가 그랬더니 5만 원짜리 내도 돼요 그러더라고. 근데 5만 원짜리 내요 돼요 하는 순간 내가 48,000원을 계산을 하고 돈을 꺼냈어.
응, 응,
그래서 나는 이제 받은 줄만 알고 돈을 먼저 내가 꺼낸 거야.
응.
그러니까 돈을 먼저 꺼낸 게 잘못인 것 같아.
받고 꺼냈어야 되는데?
그랬는데 그 아저씨가 돈을 5만 원을 냈다는 거야. 근데 오늘 장사를 돈이 5만 원이 들어온 적이 없어. 돈통에 보니까 돈이 5만 원이 없어.
그 사람은 5만 원을 줬다 그러고 엄마는
5만 원을 줬다고 그러고 받은 돈이 없는 거야.
아, 그래서 돈통을 확인해 보니까
다 찾고 난리를 냈는데 결국은 돈이 없어. 그래갖고 돈을 48,000원을 생돈을 거실러 준 거야.
돈을 그래서 그냥 다시 줬어?
그러면 어떻게 그 아저씨가 줬다는 거 우기고 나는 답답하고 돈을 찾아야 되는데 돈이 없는데 오늘 5만 원짜리 들어온 역사가 없거든.
<laughs> 어제.
그래, 어제 돈 들어온 역사가 없는데 아무리 땅바닥 흘렸나 주머니에 넣었나 아무리 찾아도 없어.
어, 장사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 내가 진짜.
<laughs> 그럼 생돈 5만 원을 날린 거네? 준 거네?
그렇지, 그렇지. 5만 원을 생돈을 돈을 5만 원을 분실했다고 봐야 돼.
야, 영호야. 들었어? 이거? 어제? CCTV 달자.
원래 가게 CCTV가 있었어.
정리하고 막 이러면서 오래되기도 하고 이래서 저장도 안 되고. 근데 요즘에는 CCTV 핸드폰으로 이렇게 싹 확인하는 거 있잖아. 그런 거 한번 달아야 될 것 같아. 내가 CCTV 알아볼게.
아, 네, 안녕하세요. 저 CCTV 설치 때문에 연락드렸거든요.
네네.
외부에 한 대, 실내에 세 대, 요렇게 설치할 생각이거든요.
네. 네네.
혹시 이거를 어떻게 진행이 되고, 금액은 또 어떻게 되고, 그런 것 좀 여쭤보고 싶어서.
일시불로 구매하는 것도 있고요. 렌탈도 있거든요. 매장은 몇 평 정도 되시는 거예요?
아, 100평 정도 될 거예요. 철물점이다 보니까 카운터 있는 쪽은 꼭 필요하고, 그 계산할 때 조금 요즘 엊그저께 이슈가 있었어서, 그리고 입구 쪽, 외부 그 차 있는 쪽, 그리고 저희 차고 같이 좀 실내 같은 이쪽, 이 총 네 군데 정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냥, 네. 네네. 우선 기본적으로 한 4대 정도 들어가면 모니터 빼고요. 일시불로 하시면은 200만 원으로 하시게 되면은 70만 원 나오시고요. 500만 원 하수로 하게 되면은 85만 원 정도 나오세요.
설치나 이런 거는 직접 해주시, 그럼 혹시 핸드폰으로도 이렇게 볼 수가 있나요?
일시불에. 네, 다 포함해서요. 네네, 다 보세요.
몇 시쯤 혹시 오실 수 있으실까요?
몇 시쯤에 들어오시는데요?
저는 3시 정도?
그러면 저희도 한 군데 들렸다가 방문 드릴 때 이 번호로 전화 드릴게요.
네. 아, 네. 네, 연락을 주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들어온 입국이요?
여기로도 출입을 좀 많이 하셔서 여기 위에가 집이에요. 그래서 트럭을 여기다 맨날 대놓는데 여기 트럭을 바꿔 갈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 트럭 어디다 세워? 여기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세워놔요. 제가 차가 두 대여서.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게 하나 갖다는 커버가 안 될 텐데.
아, 그래요?
근데 하나만 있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어떻게 치고 갔는지는 보이니까.
그럼 22일 날 좀 공사 진행하는 걸로.
네네, 22일 날. 예, CCTV 한 4대잖아요.
네.
그 1번 여기서 찍는 거로 음성을 같이 잡아드릴게요.
네, 맞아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그럼 22일 날 몇 시쯤 혹시 나오실까요?
네네, 뭐 오전에 그럼 연락드리고
네.
네, 알겠습니다.
오기 전에 미리 연락드릴게요. 예, 수고하세요.
연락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말하신 대로 4개?
네, 여기 하나, 안에 3개.
네. 네. 작업 시간 한 몇 시간 정도 걸리나요?
한 2시간? 2시간에서 2시간 반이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거 사용법 이제 설명해 주시면, 아, 알겠습니다.
예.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전에 있던 건 몇 화소예요, 이거는?
36만 원서 같은데?
36만이, 저희가 사는 게 500만이죠.
예.
<laughs> 너무, 너무 오래돼서 이게.
이거 CCTV가 없으니까 까뒤집을 수도 없고 억울하게 5만 원을 날렸거든요.
우와, 그 CCTV, 그게 CCTV예요?
오, 벽걸이다, 벽걸이.
오. 따라라라따. 지금 내가 찍고 있는 게 보여. 근데 대박인 게 뭔지 알아? 우리 마이크도 달았잖아. TV에서 소리가 안 나네? 핸드폰으로 보면 소리 나는 거 알지?
알지.
핸드폰으로도 우리가 깔았잖아, 또 어플.
조남순 바보.
<laughs> 여기 보면 지금 여기 한 대, 여기 한 대, 그리고 여기 한 대, 저기 한 대. 우리가 이제 이거 달았으니까 저번처럼 억울한 일 이제 안 생길 거 아니야.
우겨봐 어디 한번.
<laughs> 아, 근데 진짜 신기하다.
우겨보시오.
요즘 LG가 핸드폰으로도 그냥 볼 수도 있고.
우리 엄마 뭐 하세요?
와, 확대도 돼. 이거 500만 화소잖아.
우리 엄마 뭐해?
우리 거금 써서 CCTV 달았으니까 억울한 일 생기지 않게, 또 자동차도 사고도 안 나게, 어? 좋은 일 가득하게 열심히 해야지.
개꿀!
CCTV 값 벌어라.